자, 이번 강의는 직류발전기의 종류 중에서도 여기에서는 특히 용어 중심으로 한번 다뤄볼게요. 어, 이, 이 단원에서는 이제 자여자 발전기, 타여자 발전기, 자여자 발전기를 다루는데 용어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한 고비예요. 이 고비를 잘 넘기면 뒤에 여러 가지 것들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는데 이 용어들에 익숙하지 않아서 사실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고 용어만 익숙하게 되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자여자 발전기, 타여자 발전기, 여기에 등장하는 용어를 중심으로 우리가 한번 정확하게 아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음, 아마추어라고 그랬죠. 전기자가 아마추어여서 거기에 A로 이렇게 표현하고 어, 이런 표시를 써요. 그리고 발전기가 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전기자하고 이제 계자가 필요하죠. 그치? 근데 계자를 우리가 영구자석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그랬죠. 뭐 장난감이나 뭐 이런 정도에 쓰지 대부분 이렇게 전자석을 쓰게 되죠. 그런데 요 녀석을 우리가 이제 전자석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코일에다가 전원을 흘려줘야 되는데 바로 어, 타여자 방식은 뭐냐면 어, 타, 어, 남을 뜻하죠. 자, 자기. 이거는 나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어, 남이 여자해 준다. 응? 자기를 준다. 그 얘기죠. 이거는 자기 스스로 자기를 준다. 그런 의미로 타여자와 자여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타라고 하는 것은 남을 뜻하죠. 너. 응? 그리고 자는 나를 뜻하고 내가 여자한다. 그런데 그럼 여자가 뭐냐? 어, 여자. 남자 여자는 그 여자가 아니죠. 여자는 영어로 excite라고 하고 거기에 아하, 여자, 아, 자기를 독려한다. 우리가 독려, 어, 준다. 뭐 그거죠. 그러니까 자속을 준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고요. 자속을 준다. 발전기에 계자 코일에 전류를 흐르게 해서 자속을 발생시키게 하는 것을 우리가 여자시킨다 또는 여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응? 그래서 요 녀석에다가 우리가 전류를 흘려 보내면 얘가 전자석이 되는 그것을 우리가 여자 되었다, 응? 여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스스로 전류를 줄 것인지 아니면 남이 전류를 줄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보자는 거죠. 먼저 자, 타여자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렇게 생긴 발전기 안에 이렇게 계자가 이렇게 있어서요. 얘는 전류를 흘려줘야 되는데 타여자는 뭡니까? 독립적으로 남이 여자시킨다 그 얘기예요. 응? 바깥쪽에서 독립적으로 이렇게 직류 전원을 달아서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얘가 바로 전자석이 될 거다 그 얘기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로 전기자를 이렇게 넣어서 돌리게 되면, 그쵸? 뭘로 돌려요? 이렇게 생긴 풍차 뭐 이런 것들을 달아서 터빈, 뭐 엔진으로 갈 수도 있고요. 이를 돌리게 되면 여기에서 이렇게 전류가 발생해서 발전이 이루어지죠. 그치?
이럴 때 이쪽 계자에 얘하고는 완전히 독립적으로 바깥쪽에서 남이, 내가 아닌 남이 이렇게 전류를 공급해서 여자시키는 방식을 타여자 발전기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죠. 응? 자, 그래서 이 녀석이 이제 등가회로, 맨날 우리가 이렇게 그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장 간단하면서 명확하게 그리는 방식을, 아하, 이렇게 직류전원 하나가 이렇게 하나의 코일 그림처럼 그려놓고요. 이 녀석이 이제 전자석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이쪽에는 그렇죠, 이 아마추어, 바로 전기자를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이 녀석에서 이렇게 아, 자속을 준다 라고 하는 의미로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자는 거죠. 어, 자속이 발생한다. 거기에 이렇게 부하가 연결이 돼서 아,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는 것을 이렇게 간단히 표현한 이 등가회로를 잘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전자석이 되는 그 전류를 독립적으로, 내가 아닌 남이 독립적으로 우리가 여자시킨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등가회로, 이런 형태를 우리가 타여자 발전기의 등가회로다. 이 녀석이 타여자 발전기다. 이렇게 이해를 하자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저항 그림도 한번 그려봤는데요. 우리 이 코일, 그쵸? 어, 이 계자에도 사실은 저항이 반드시 존재하죠. 그래서 이렇게 따로 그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마추어, 이 전기자에도 내부 저항 반드시 있죠. 그래서 그걸 따로 이렇게 적기도 하는데, 우리가 여기에서는 이 두 녀석을 생략하고요. 이렇게 그리면 아, 이 내부에 이 계자에도 저항이 존재하고, 그다음에 이 전기자에도 저항이 존재한다라고 이미 우리는 이제 받아들이고 시작을 하자, 그 얘기. 그쵸? 음, 그래서 이때 <clears throat> 이 계자에 존재하는 저항, 이걸 우리가 계자 저항이라고 하고요. 이것을 R 저항이니까 R이라고 썼죠. 그리고 계자를 영어로 필드 마그넷 그랬었죠. 음, 그래서 그 F를 따서 아하, 알에프 계자 저항 이렇게 표현하고, 여기 전기자에 등장하는 이 내부에 있는 이 녀석의 저항도 R이라고 일단 쓰고요. 얘는 아마추어니까 A라고 쓰자, 그 얘기지. 구분하기 위해서. 그래서 알에이는 이 전기자의 저항이다. 그리고 그때 이 녀석을 여자해서 얘가 회전을 하게 되면 거기에 기전력이 발생하죠. 그때 기전력을 우리가 E다 이렇게 표현하자는 거지. 이 용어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알아두자, 그 얘기예요. 알에프는 계자 저항, 알에이는 전기자 저항, 그쵸? E는 기전력 또는 유기기전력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자, 이쪽에서 전원을 달았으면 이 계자에 당연히 전류가 흐르겠죠. 어허, 이렇게 흐르는 전류를 아이에프라고 쓰고, 이거 역시 계자 전류라고 그러면 우리가 오호 생각할 수 있겠죠. 아이에프, 어, Field Magnet F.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흐르는 전류 역시 아하, 전기자를 에, 통해서 흐르는 전류이기 때문에 이것을 아이에이, A는 아마추어, 그렇죠? 그래서 아이에이는 전기자 전류 이렇게 용어를 붙일 거고요.
그 다음 자, 이렇게 부하 쪽에 흐르는 전류는 그냥 I라고 표현할 거고, 이 녀석은 아, 부하에 흐르는 전류다. 그래서 부하 전류 이렇게 나타내겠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 유기기전력과 이제 구분해서 이쪽에 걸리는 전압을 이 부하에 걸리는 전압이다. 그래서 부하 전류, 부하, 부하에 걸리는 전압, 바로 이 양단에 걸리는 전압이다. 그래서 단자 전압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거죠. 자, 이런 이제 용어들, 이 기호들이 익숙해져야 돼요. 실제로 하려고 하면 많이 어렵지 않아요. 한번 잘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것은 타여자, 남이 이렇게 전원을 공급해서 전자석을 만드는 방식을 타여자 발전기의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자여자 발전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뭐냐면, 자, 이 녀석 역시 발전을 하려면 전자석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호, 자, 여기에 전기자를 하나 집어넣고요. 분명히 여기서 발전을 시키면 여기에서 분명 여기에서도 전원이 발생하죠. 전류가 발생하면 굳이 내가 전류를, 어, 전원을 만들어서 발전을 하는데 굳이 외부에서 가져다가 쓸 필요가 뭐가 있냐. 여기에서 발전하는 것을 가져다가 여기에다 그대로 연결하고요. 그치? 이 부분. 그 다음에 여기에다 그대로 이쪽에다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내가 발전한 것을 그대로 가져다가 여기 전자석을 만드는 전원으로 쓰겠다. 그래서 스스로 여자한다. 어? 자여자 발전기가, 아하, 굳이 바깥 걸 쓰지 말고 내 거 전원을 갖다 그대로 쓰자, 그런 얘기죠. 그 중에서도 이 자여자 발전기에서 이렇게 연결한 방식을 자세히 봅시다. 이 선을 쭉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선을 쭉 따라가 보면 얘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돼 있어요. 직렬로. 그치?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연결한 발전기를 자여자 발전 중에, 발전기 중에서도 직렬로 연결돼 있다. 그래서 직권 발전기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겠다는 거죠. 자, 이거를, 이거는 이해만 하고요. 이거를 뭐 정확히 외우거나 뭐 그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자, 이 그림은 좀 중요해요. 자, 다시. 자, 여기에 전기자를 이렇게 그려봤고요. 이 녀석에다가 이제 이 계자를 직렬로 연결했기 때문에, 아하, 이 녀석을 직렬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쪽에 계자, 코일 모양으로 그리고요. 그래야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여기에서 자속이 발생해서 얘 영향을 주겠다. 이런 모양으로 얘 옆에다가 이렇게 지금 그려준 거죠. 그리고 이 녀석을 이렇게 직렬로 이쪽으로 빼고 쭉 직렬로 이어져서 이쪽으로 빼고, 이런 형태로 우리가 이 직권 발전기를 등가회로를 이렇게 그려주면 얘를 우리가 이해하고 그릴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라고요. 자, 이해할 만 하잖아요. 그쵸? 이 전기자와 계자가 직렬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 직렬로. 여기 이렇게 구분 모양은 이 녀석의 자속을 준다라고 하는 녀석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실은 <laughs> 대단히 머리를 쓴 거죠. 어, 이거 참 마음에 들어. 이렇게 그린 거. 그냥 이렇게 그리지 않고요. 음? 이렇게 표현한 것을 이 직권 발전기의 등가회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여기에서도 <clears throat> 자, 용어들, 자, 이 그림도 당연히 이제 몇 번 그려보세요. 종이에다가. 그래서 익숙해지면 좋아요. 아주 익숙해지면 좋아. 그래서 여기 전기자 내부에 있는 전기자 저항을 알에이라고 여기에서도 쓸 거고, 그쵸? 전기자 저항. 그리고 이쪽, 이쪽 계자에 에, 있는 저항을 여기는 알에스라고 했어요. 앞에서는 알에프라고 했죠. 어, F는 필드 마그넷을 이용해서 F를 썼지만 여기는 그거하고 좀 구분하기 위해서 얘는 아까 우리가 약간 병, 어, 병렬로 연결했을 때의 저항을 이런 식으로 표현했고요. 여기는 얘가 직렬 형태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어, 둘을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가 직렬을 시리얼 이렇게 얘기하죠. 그 S를 따서 얘를 알에스다 이렇게 표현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이 녀석 역시 계자 저항, 여기에 있는 계자 저항으로 받아들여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에서 발전이 이루어지면 기전력 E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 이게 뭡니까? 바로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다. 그래서 역시 아이에이, 아마추어 A, 그쵸? 어, 이렇게 표현하고요. 전기자 전류. 그 다음에 여기 계자에 흐르는 전류는, 그쵸? 이걸 우리가 알에스라고 표현했듯이 이 녀석도 구분하기 위해서 아이에스, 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계자에 흐르는 전류다. 그래서 아이에스, 이것도 계자 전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를 흐르는 전류. 여기 가만히 보면 아이에이와 아이에스는 당연히 서로 어떻게 될 거야? 이 상황에서는 뒤에, 뒤에 자세히 나오지만 같을 수밖에 없죠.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의해서 어, 달라질 수가 없지. 하지만 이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 계자에 흐르는 전류를 일단 우리가 구분하기 위해서 어, 이런 기호를 쓰겠다 그 얘기지. 그리고 그때 요 녀석이 아, 이렇게 자속을 준다라고 하는 것도 머릿속에 염두를 해주자는 거죠. 그리고 자, 이쪽에 흐르는 전류, 이쪽에 이제 부하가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아, 이렇게 I라고 표현한 것은 부하 전류 이렇게 나타낼 거고, 그리고 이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역시 단자 전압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죠. 자, 이 용어들 몇 번을 반복해서라도 정확히 이렇게 봐주시면 어, 뒤에가 굉장히 수월하고 막상 진짜 할만해요. 자, 이번에는 자, 자여자 역시 발전기 중에서도 이번엔 분권 발전기라고 하는 걸 살펴보는데, 자, 자여자 일단 뭡니까? 바로 스스로 여자시켜서 발전이 된다. 이 전자석을 외부에서 전원을 공급할 게 아니라 내 거 갖다가 내가 쓰겠다 그 얘기죠. 이렇게 전기자에서 발전이 되면 거기서 끌어다가 어, 쓰는데 얘는 이렇게 연결했어요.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연결해서 이 전기자하고 사실 잘 보면 여기와 이쪽에 연결했기 때문에 병렬로 사실은 연결한 거예요. 이 선을 뭐 정확히 어떻게 연결한다, 그걸 뭐 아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하, 이 분권 발전기는 이 전기자와 얘는 병렬로 연결한 것을 우리가 분권 발전기구나, 이렇게 뭔가 나눠 갖는구나, 분권 발전기구나, 이렇게 얘를 병렬로 연결한 것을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녀석의 등가회로를 자, 이렇게 전기자가 이렇게 있어서 있을 때 여기에 병렬로 계자를 우리가 연결했다 이렇게 봐야 되니까 여기에 그렇죠. 이렇게 병렬로 계자를 연결해서 내 거 가져다가 그대로 전류를 가져다가 여기에서 우리가 계자를 만들어내겠다 그 얘기죠. 전자석을. 응? 그럼 여기에서 자속이 발생해서 얘를 돌리면 발전이 이루어지겠죠. 이런 형식의 발전기를 분권 발전기, 병렬로 연결했다. 분권은 병렬이다. 분권은 병렬이다. 이걸 기억을 해야 돼요. 아까 우리, 예, 우리가 직권과는 다르죠. 직권은 직렬로 연결돼 있었죠. 음, 얘는 병렬로 이렇게 연결하는 방식을 예, 분권 발전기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에서도 자 봅시다. 여기에서도 이 계자에 있는 저항을 알에프, 그렇죠? 알에프. 음, 그리고 전기자에 있는 저항을 알에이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전기자의 아마추어 어, 알에이 이렇게 표현하고요. 역시 기전력은 여기에서 발생하니까 기전력을 E로 표현하고, 그때 이 전기자에서 흐르는 오호 이쪽 방향으로의 전류를 전기자 전류. 그러면 이제 나오면 이쪽으로 흐르겠죠. 또 이쪽으로 또 흐르는 전류, 바로 계자를 향해서 흐르는 이쪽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를 아이에프, 그래서 계자 전류 이렇게 나타내고요. 또 이쪽으로 가는 전류 뭐겠습니까? 부하 쪽으로 향해서 달려가는 전류, 부하 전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방향 알겠죠? 여기에서 기전력이 발생하니까 전류가 이렇게 나와서 계자 쪽으로도 가고 어, 부하 쪽으로도 가겠죠. 어, 아이에프, I 이런 것들에 이제 익숙해지면 너무 좋더라. 그리고 얘는 단자전압이라고 할 수 있죠. 그치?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분권 발전기, 직권 발전기를 지금 공부했죠. 바로 어, 방금 전에 했던 분권 발전기는 바로 전기자와 병렬로 연결한 계자를 병렬 형태로 연결한 발전기를 분권 발전기, 그리고 전기자에 이렇게 직렬로, 그쵸? 전기자에 이렇게 직렬로 연결한 발전기를 직권 발전기. 예, 선생님 여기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린 거 참 마음에 든다고 그랬죠? 그냥 이렇게 바로 그리지 않고, 아, 여기에 에, 계자 권선을 이렇게 그려서 자속을 주는 것처럼, 오, 참 음, 멋있어. 난 이거 참 멋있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이걸 우리가 직권 발전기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럴 때 지금 자유자 발전기에서 이 두 가지 종류를 배웠는데 어, 또 하나가 더 등장하는데 뭐가 등장하냐면요. 바로 이 병렬과 직렬을 동시에 얘를 둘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만들어낸 요 녀석이 또 있대요. 우리가 이런, 이런 발전기를 우리가 복권 발전기다. 아, 분권, 직권도 아직 힘든데, 그쵸? 어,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애니메이션 잘 만들었지, 그쵸? 자, 이렇게 병렬로 돼 있는 것과 직렬로 돼 있는 이 분권과 직권을 하나로 이렇게 둘이 샥 합친 거야. 이렇게 하나로 합쳤어요. 오호, 그렇죠? 음. 이것을 우리가 복권 발전이다. 중복돼 있다. 중복돼 있다. 중복돼 있는 발전이다. 응? 병렬과 직렬이 한꺼번에 있는 이런 발전기를 우리가 복권 발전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거지.
아하, 이 복권 발전기는 이 병렬로 돼 있던 거, 병렬로 돼 있던 것과 직렬로 돼 있던 것들이 이렇게 하나로 둘을 합쳐낸 거죠. 이렇게 하는 발전기도 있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어, 분권과 직권이 합해진 이런 발전기를 복권 발전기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여기에서도 용어가 중요하죠. 어, 이 녀석은 여기 있는 저항은 알에프. 얘는 뭘로 표현할까요? 여기에는 뭐 알에이가 되겠죠. 계자 저항의 기전력 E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얘에서의 저항, 아마추어의 저항은 알에이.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얘랑 구분하기 위해서 아까 뭐라고 하기로 했어? 이 녀석은 바로 알에스로 표현하기로 했죠. 어, 여기에서의 계자 저항은 얘랑 구분하기 위해서 시리얼, 병렬로 연결, 아니 직렬로 연결했다. 그래서 알에스 이렇게 쓰겠다는 거지. 그리고 이쪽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에이. 자, 이제 좀 익숙해지죠. 그치? 자, 그래서 이쪽으로 흐르는 알에프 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아이에프. 그럼 이쪽은 뭐겠습니까? 알에스 쪽으로 흐르니까 얘는 바로 아이에스라고 쓰면 되겠죠. 이거 역시 이쪽에 흐르는 계자 전류, 이쪽에 흐르는 계자 전류는 아이에프, 어? 요거는 아이에스. 그렇죠? 음. 그리고 당연히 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최종적으로 얘는 부하 전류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나중에 좀 더 살펴보지만 이쪽 아이에스하고 이 I는 서로 어떻게 될까? 반드시 같겠지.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의해서 전류가 새지 않는 한은 같겠죠. 그치? 어, 이거 뒤에 또 뭐 나오지만 아무튼 얘네 둘의 전류값은 같을 것이다. 그리고 아이에이에서 나와서 아, 아이에프로 좀 나눠가지고요. 아이에스 쪽으로 흘러서 이쪽 I로 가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 자, 이 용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 단자전압. 이렇게 발, 응, 반복해서 보다 보니까 뭔가 느낌이 오죠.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 이 용어, 용어와의 싸움이라고 그랬죠. 이 전기기기는 용어와의 싸움. 이 내용들이 익숙해지고 그리고 별거 아니야. 한 번만 정확하게 알게 되면 파급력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시간을 조금 여유를 가지고 이 용어들을 정확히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자, 또 이제 자여자 발전기 중에서 지금 우리가 복권 발전기까지 살펴봤죠. 분권과 직권이 일종의 짬뽕 되어 가지고 합해져 가지고 응? 만들어진 것이 복권 발전기인데, 자, 마지막 단계로 가면 됩니다. 복권 발전기 중에서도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 이거 복권 발전기 마지막. 즉 뭐냐면, 아하, 이, 이 그림만 봐서는 뭡니까? 얘는 바로 직권이죠. 직권. 직렬로 연결돼 있는데, 우리가 방금 전에 복권 발전기에서 오, 여기다 이렇게 하나 연결한 곳이, 그쵸? 어, 이거는 분권이었는데 직권과 분권이 합해지면서 오, 이게 복권 발전기였다고. 그런데 또 뭐가 있느냐? 뭐가 있느냐? 지금 상황은 똑같죠. 이 처음 상황과 지금 얘가 직렬로 연결이 돼 있는 상황에서 얘는 잘 보면 이 계자와 전기자 이쪽 응, 사이에 지금 연결이 돼 있는데 이번에 어떻게 연결해 볼 거냐면요. 여기에서 연결할 것이 아니라 이쪽에서 연결하겠다 그 얘기야. 이쪽에서 연결할 것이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쪽에서 연결하겠다 그 얘기예요. 이것도 복권 발전기, 이것도 복권 발전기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 녀석은 이 아마추어, 그 다음에 요거 어, 이 계자, 이 둘 내부에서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그래서 이 녀석을 내분권 복권 발전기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녀석은 여기에서 연결한 게 아니죠. 이게 아니야. 여기에서 연결한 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그쵸? 이게 아니야. 응? 어디에서 연결했어요? 바로 이쪽 계자 바깥쪽에서. 그치? 이쪽 어, 안쪽이 아니라, 여기에서 연결한 게 아니라 이 계자를 지난 바깥쪽에서 이렇게 연결한 에, 복권 발전기다. 그래서 외분권 복권 발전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 뭐가 많죠. 근데 끝났어. 자, 여기까지 이제 타여자와 자여자 발전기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응? 이것만 잘 구분해 주면 돼요. 여기에 우리가 이제 방, 지금까지 해왔던 내용들 뭡니까? 아, 이 녀석은 알에프, 여기에 있는 저항은 또 이거 시리얼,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저항은 알에스, 그리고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 아이에이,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 아이에프, 시리얼 쪽으로 흐르는 전류 아이에스, 그리고 이쪽 부하 쪽으로 흐르는 전류 I, 그리고 단자전압. 끝났잖아. 여기에서도 요 녀석 알에프, 알에스, 그 다음에 여기에 아이에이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거겠지? 그리고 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 아이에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아이에프가 만들어지겠죠. 그냥 아이에프가 이쪽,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전류가 부하전류, 그리고 여기에 단자전압. 자, 이러면 끝났어요. 여기까지가 끝이고, 지금 우리가 타여자 발전기와 자여자 발전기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치? 그 중에서 타여자 발전기는 한 가지였죠. 한 가지. 요거, 어? 너 다른 사람이, 남이 이 계좌에 전원을 공급하는 방식 타여자 발전기. 타여자는 이제 끝났고요. 자여자 발전기에서는 이렇게 어, 얘랑 직렬로 연결하면서 스스로 전원을 공급하는, 그쵸? 어, 자여자 발전기에서는 직권 발전기가 있었고요. 직렬로 연결했었고, 분권 발전기는 여기에서 병렬 형태로 연결한 것이 이제 자여자 발전기의 두 종류였는데, 이게 하나로 합해진다고 그랬죠. 샥, 응, 애니메이션 잘 만들었죠. 하나로 합혀, 응, 합쳐지는 이것이 바로 뭐야? 중복돼 있다 그래서 얘를 복권 발전기 그랬었죠.
그리고 그 복권 발전기 중에는 이쪽 여기에다 우리가 병렬로 하나 더 연결해야, 지금 직권에다가 분권을 하나 더 연결해야 복권이 되죠. 근데 이렇게 내부에서 요거와 요거 내부에서 연결하는 내분권과 내부에서 연결하지 않고요. 요쪽 이 녀석의 바깥쪽에서 이렇게 계자를 연결한 것을 우리가 아하, 얘는 내부에서 연결한 내분권 복권 발전기, 얘는 외분권 복권 발전기. 끝난 거지. 예, 이게 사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 내부에서 뭐 아이에이, 알에프, 알에스 이거는 다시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할만해. 그쵸? 이걸 알게 되면 그다지 음, 대단한 이론 아니에요. 바로 우리가 오음 법칙이라든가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이용하면 이 녀석에서의 우리가 전압과 전류 이런 것들 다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지. 자, 이 용어와의 싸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기기에서는 여기만 잘 넘기면 나머지는 할만해요. 그래서 이 용어만을 따로 한번 정리해봤고요. 자, 반복해서 봐주시고, 자, 화이팅 합시다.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합시다.